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쉬 선크림인데 시원한 수분 세럼 같은 거 바른 느낌? 글린트 하이라이팅 쿠션인데요. 가루 날림이 진짜 진짜 예뻐요. 어떡해. 네 가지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laughs> 겟레디위드미를 해봤거든요. 요즘 새로 나오는 신상들 위주로 한번 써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아, 이거 뭐지? <laughs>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빠르게. 이거는 데이지크 프루티 립잼이고요. 구 호예요. 다섯 개인가 몇 개를 사가지고 좀 계속 잘 쓰고 있거든요. 드디어 공병도 나왔고 그냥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기도 괜찮고요. 그냥 평소에 바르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신제품들 위주로 한번 써볼 건데 우선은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걸 에스쁘아에서 또 보내주셔가지고 두 개가 된 최애 선크림이죠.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쉬 선크림인데 요거는 세럼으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이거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처음 써보거든요. 메이크업 할 거라서 선크림을 바르긴 했는데 제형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 오! 세럼이라고 해서 되게 묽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살짝 겔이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신기하네요. 선크림 바른 상태에서 위에다 발라도 잘 발리는지 이거는 제가 좀 써보고 괜찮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평소에 선크림 바를 때 쓰는 이 스펀지로 바를 건데 지금 여기 올렸는데 올린 그 부위가 되게 시원해요. 딱 펴바르니까 시원한 수분 세럼 같은 거 바른 느낌? 이거 여름에 쓰기 괜찮겠다. 여름에는 선크림 같은 거 좀 부담스럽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유분이 많이 돌지도 않거든요. 기초를 촉촉하게 해놨기 때문에 기초 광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막 유분이 도는 느낌도 아니라서 써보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제 곧 어, 바쁜 일들이 마무리가 될 거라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달려보려고 합니다. 리뷰하려고 사놨는데 아직도 리뷰 못했던 것들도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제품 이거 되게 기대하고 왔는데 이것도 제가 구매했어요. 글린트 하이라이팅 쿠션인데요. 이게 엘지생활건강이 있잖아요. 쿠션이랑 이런 것도 잘해요. 헉, 너무 예뻐! 어때요? 예쁘죠? 근데 안타까운 게 쿠션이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 딱 두 가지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하이라이팅 쿠션이니까 궁금하잖아요. 제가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살짝 도톰한 느낌의 퍼프고요. 여기 모가 그렇게 있진 않고 되게 쫀쫀한 느낌의 매끈한 그런 퍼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케이스 보세요. 되게 자개 같은 느낌? 조개 안에 있는 보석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만드셨네요. 여기 이렇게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아니, 화장품이 저희 집에 진짜 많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갖고 싶은 건 계속 계속 생기는 걸까요? 다들 너무 일을 잘하셔. 아마 사월 마지막 강의인데 그렇게 중요하게 강의를 해야 되는 그런 날에는 원래 잘 쓰는 제품 위주로 쓰거든요. 이거는 약간 모험이에요, 지금.
컬러가 이십일 호인데 되게 밝습니다. 어, 커버력이 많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발라볼게요. 음, 되게 컬러가 밝은데 커버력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얇게 바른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톤을 막 엄청 잡아준다거나 커버를 엄청 해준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정말 얇게 발리고요. 양을 조금 더 해봐야겠어요. 뭐라 그럴까, 정말 얇은데 촉촉한 쿠션 써보셨던 분들이라면 가끔 그런 쿠션이 왔을 때 어, 약간 당황하셨을 그런 경우 있을 텐데 살짝 당황했거든요. 너무 커버가 안 돼가지고. 제가 처음에 에스쁘아의 비내추럴 썼을 때 느낌? 정말 커버력이 없는 느낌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조금 더 올리니까 톤 자체는 어느 정도 잡아주긴 하는데 밝기를 낮춰볼까요? 지금 밝기를 하나 낮췄거든요. 조금 더 잘 보이시나요? 어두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레몬향 같은 게 나는데요, 쿠션에서? 어, 이거 좀 더 써봐야겠는데? 오늘 완전 첫인상이어서 지금 택배를 까서 바로 가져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세 번째 바르잖아요. 무거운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제형이 정말 물 같은 제형이다 보니까 진짜 피부에 밀착이 쫙 됩니다. 아, 나는 커버력이 좀 중요해 라고 하시면 그렇게 맞으실 것 같진 않고, 나는 그냥 밀착력이 좋고 얇게 발리면서 어느 정도의 톤 보정만 가능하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셨을 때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쌩얼처럼 보이고 싶을 때? 그럴 때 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피부가 좀 노랗고 잡티가 있는 편이라서 어느 정도의 커버력이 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비내추럴이나 롬앤의 베어워터 쿠션 같은 그런 쿠션들은 완전히 제 취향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평소에 잘 쓰는 픽싱 듀 정도의 커버력은 나와줘야 커버가 좀 된단 말이죠. 피부 톤이라든지 아니면 잡티 이런 것들. 근데 이거는 그 정도는 안 나와요. 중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 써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보고, 만약에 이따가 강의할 때 너무 커버가 안 된 것 같다라고 하면 픽싱 듀를 조금 올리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이크업 약간 안 한 느낌? 쿠션 사니까 하이라이터를 주셨거든요. 리퀴드 하이라이터인데 이거 사고 싶었는데 잘 됐다. 요거 듀이몬 컬러, 가장 유명한 컬러 이걸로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써보고요. 커버가 너무 안 돼서 이거를 좀 써볼게요. 렛들의 제품인데 이걸로 필요한 부분만 살짝 커버를 하고 지나가 볼게요. 이 제품도 밀착력이 좋고 건조해지는 그런 컨실러가 아니라서 데일리로 잘 쓰고 있어요. 확실히 딱 발라주니까 코옆 붉은기나 이런 것들도 잘 잡히죠. 이 쿠션이 제형이 얇다 보니까 모공 커버나 이런 것들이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딱 진짜 피부 좋으신 분들이 피부 톤 보정할 때 얼굴을 이렇게 화사하게 그냥 만들어준다 정도까지 그렇게 사용하시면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커버를 해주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거 롬앤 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 제품이 가루 날림도 없고 컬러감도 딱 적당해가지고 이거 지금 뉴트럴 웜 컬러거든요. 뉴트럴 웜 컬러도 엄청 노랗거나 그렇지 않아요.
이게 뉴트럴 웜이라 그런지 제가 가끔 웜 컬러들을 써보면 너무 누래가지고 브라운빛까지 나는 그런 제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쓰기가 좀 부담스러운데 이 제품은 저는 이 호보다는 일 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코까지 할 때는 가장 밝은 컬러랑 중간 컬러 이렇게까지 해서 대부분 코 쉐딩을 해주고 있고요. 턱 쉐딩은 요거 가운데 거 세 개 다 섞어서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브러쉬로 계속 두드린데도 가루 날림이 진짜 일도 없어요. 정말 일도 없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마 다른 쉐딩 쓰시다가 이거 쓰시면 어, 진짜 깔끔하게 발린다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번에 롬앤이 이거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쉐딩이 아니라 베러댄 컨투어거든요. 하이라이터처럼 쓸 수 있는 파우더도 들어있고 너무 컬러가 누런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컬러 같이 써주면 되니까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요즘에 잘 쓰고 있습니다. 쉐딩은 끝까지 다 해줘야죠. 아이섀도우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신상이 없어가지고 그냥 옆에 있는 걸로 바를게요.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베어 꾸로 바르라꾸. 이것도 제가 컬러 예쁘다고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라이트 톤이 쓰셨을 때 딱 괜찮은 그런 컬러여가지고 제가 한때 이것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완전 신상이 아니니까 빠르게 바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코랄 느낌 나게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에뛰드 뷰티진을 하면서 이런저런 제품을 많이 써봤는데 에뛰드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제품 질이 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뷰티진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제가 좋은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저한테 돌아오는 건 없는데 어쨌든 에뛰드도 아모레퍼시픽 브랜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안 그래도 내일 제가 대학원 동기를 만나러 가는데 그분이 아모레퍼시픽 다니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용산에 있는 아모레퍼시픽 건물에 가게 될 것 같아요. 바쁜 일을 끝내고 놀러 가는 느낌 뭔지 아시죠? 어, 너무 놀고 싶었어요. 주변에서는 저한테 어, 너 되게 부지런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 스스로가 되게 게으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일어나는 일에 비해서는 몸이 좀 안 따라준달까? 그래서 좀 게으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나 이 얘기 왜 했지? 지금 약간 정신이 없는 것 같아. 아, 제가 놀고 싶다, 놀고 싶다. <laughs> 아, 정신이 없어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삼월부터 지금 사월 초까지 계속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강의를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어 그냥 강의 갔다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선은 강의하는 장소가 멀었어요. 오늘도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게 청주인데 청주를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경기도민이잖아요? 이게 거의 세 시간은 잡고 가야 되는 그런 일정인 거죠. 근데 강의는 두 시간을 하는데 왔다 갔다가 대여섯 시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운전을 내가 그래도 두 시간 이상씩 해야 되는데 피곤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강의를 할 때 가서 강의만 하는 게 아니고 강의 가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강의는 두 시간인데 솔직히 강의 준비는 거의 한 만약에 교안을 처음부터 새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강의 시간에 거의 다섯 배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어쩔 때는 더 오래 걸릴 때도 있고 어쨌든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강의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시간을 거기에 많이 할애해야 되니까. 요거는 에스쁘아. 데워지는 김에 눈썹을 조금 그려볼 건데 눈썹이 지금 진한 색깔이잖아요. 머리는 밝은 색깔인데 그래가지고 눈썹을 이거를 탈색을 해야겠다. 아 저거 브로우카라 바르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래서 탈색약 샀어요. 영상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눈썹이 이제 너무 색깔이 진하면 중성적인 느낌도 나고 뭔가 센 느낌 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머리는 계속 염색모를 유지하고 있는데 염색할 때 눈썹까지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맨날 까먹어요. 안 되겠다. 집에서 이 눈썹모의 컬러를 빼봐야겠다. 그래서 후기를 막 봤는데 실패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완전 진짜 탈색모처럼 노랗게 빠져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먼저 올라갈지 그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안 했거든요. 이렇게 하고 눈썹, 아 눈썹이 눈썹 그리는 게 진짜 너무 어려워. 그리고 요즘에 이 조합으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디테일러 베네피트 제품인데 되게 얇은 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빈 공간 이렇게 발라줄 때 이게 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발견한 조합이 있는데 그 투쿨포스쿨에 되게 연하게 나온 아이라이너 제품 있거든요. 그걸로 눈썹 없는 곳을 딱 그려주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조금 시간이 많을 때는 그것까지 해주고 없을 때는 그냥 디테일러로만. 이게 발색에 되게 좋거든요. 중간중간에 심어주기 좋아요, 눈썹을. 제가 처음에 저거 샀을 때 본사 측이랑 좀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영상에서 보여드리기 싫다. 왜냐면 그쪽 대처가 너무 어이가 없었어가지고 그랬는데 제품은 좋다. 좋은 건 좋다고 말씀드리고 고객센터의 대처가 별로면 그것도 별로라고 말씀드리고 마스카라는 안 할게요. 오늘 안경을 쓸 거라서. 에스쁘아에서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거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딱 보내주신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이라이터. 이번에 하이라이터 새로 나왔단 말이에요. 요렇게 세 가지 컬러랑요. 뭐야 뭐야? 치크도 나왔나? 치크도 나왔나 봐요. 음, 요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바밍글로우가 어? 이거 한정 그 컬러인가 보다. 되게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바밍글로우. 뉴로즈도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완전 제 컬러 아닙니까? 조금 더 웜한 느낌이 들어간 로즈예요. 로지 버니 컬러고요. 이것도 은근히 나 어울릴 수 있겠는데? 오늘 이거 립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가 너무너무 기다려졌는데 브러쉬까지 들어있어. 미쳤다! 너무 예쁘죠? 제가 택배를 깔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가고 있었거든요. 미쳤다. <gasps> 너무 예뻐요.
너무 가깝나요? 너무 부담스러우신가요? 이게 하이라이터가 이렇게 디테일한 컬러 베리에이션으로 나오지는 않잖아요. 세 가지 하이라이터로 출시가 됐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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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건가? 이게 Seashell이고 가운데가 오로라, 핑크 마린. 오늘은 약간 웜한 느낌이니까 Seashell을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예뻐요. 어떡해. 기절! 안 그래도 요즘에 하이라이터를 좀 사고 싶거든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제형인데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미쳤다 미쳤다. 브러쉬까지 두시다니 완전 혜자시다. 세트 구성인 건가? 그냥 하이라이터인데 같이 이렇게 상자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사야 돼. 제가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는 살짝 멀리서 봐야 돼요. 가루날림은 좀 있습니다. 코! 헉! 보이세요? 예뻐. 어떡해. 콧대에도 한번 해볼게요. 오, 빡 그렇게 발색이 되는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발색이 안 된 느낌도 아니고 이렇게 코 데일리로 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여기 C존에 발라보면 이렇게 헉! 예쁘죠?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막 해외 하이라이터처럼 발색이 진하게 되는 그런 거 원하시면은 살짝 좀 그러실 수도 있고 데일리템으로 괜찮다. 손으로 톡톡톡 해서 발색을 좀 올려볼게요. 어떤가요? 딱 예쁘죠? 오, 다른 컬러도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또 요 제가 블러셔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너무 예쁜데? 이거 뭐야? 네 가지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일 예쁜 컬러를 선택해보자. 요거 로제트, 제가 좋아하는 로제, 로지 이런 거 들어간 거 제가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반짝이는 느낌, 그리고 밑에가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내추럴 펄 컬러라고 되어 있고 위에가, 그리고 포인트 컬러가 위쪽, 맨 아래가 베이스 컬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베이스 컬러라고 하니까 이 밑에 있는 컬러를 발라볼게요. 음, 싹 피부 결을 감싸면서 베이스 컬러라서 그런지 너무 진하지 않게 볼에 베이스로 싹 깔아지는 그런 컬러고요. 근데 저는 블러셔도 레이어링 하는 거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나와버리니까 너무 괜찮다. 그리고 원하면은 이거 섞어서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요 위에 있는 컬러만 해서 가루날림이 살짝 있습니다. 음, 코랄인데 흰기가 많이 섞여가지고 핑크가 한 두 방울 정도 떨어졌어요. 데일리로 그냥 피부 톤 상관없이 바르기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로제트. 꼭 코끝이랑 여기랑 하고 이 위에 컬러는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네. 이건 약간 젤리 같은 제형이긴 하거든요. 오, 바르니까 이런 컬러가 나와요. 브러쉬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 어? 브러쉬로 발색이 잘 안 되네? 한번 여기 위에다 발라볼게요.
브러쉬 발색이 잘 안 되는데요? 손으로 발라야 되나? 약간 누르면 꾹꾹 들어가는 그런 제형 있죠? 퍼프로 바르거나 스펀지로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뒤로 살짝 돌려가지고 이렇게 좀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클리오 에어웨이 블러셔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발색이 될 것 같거든요. 어, 펄이 차르르 있고요. 블러셔에 펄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눈보다는 살짝 로지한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이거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우선은 오늘 이렇게 써보고 다른 겟레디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때요? 괜찮죠? 베이스로 깔고 포인트 깔고 거기에서 또 포인트로 펄까지 들어간 제품을 딱 깔아주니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우리가 요철이 많이 있는 부분이 눈 밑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펄 컬러는 안 닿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노웨어 립스틱 바밍글로우에서 로지버니 컬러, 로지인데 조금 더 어두운 느낌? 톤 다운된 로지? 이게 자연스럽게 바르기 좋지 않아요? 이거는 가을 웜분들까지 연하게 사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바밍글로우는 예뻐가지고 제가 이벤트로 보내드린 거 잘 받으셨죠, 여러분? 이렇게까지 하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네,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저는 시간이 없어서 빠르게 <laughs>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